안녕하세요. 상희꽃사랑꾼입니다. 장마비가 진짜 억수로 퍼붓네요. 이렇게 퍼붓는 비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그동안 그렇게 가물고 그러더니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진짜 비 피해가 심할 듯 합니다. 산사태 나는 곳도 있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제가 자수정꽃과 뻐꾹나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친구와 아는 꽃집에 갔더니 요게 말라 비틀어질 것 같이 다 죽어가는 거 제가 돈 주고 사겠다고 했더니 거기 사장님이 그냥 가져가시라고 하면서 요 아이를 주셨답니다. 요 아이 또 이름을 까먹었네요. 제가 꽃을 사올 때는 알았는데 이게 분홍 꽃이 피는 그 아이인데요. 나중에 생각나면 올려드리겠습니다. 저희 집 다육이도 이렇게 흠뻑 이렇게 비를 맞고 있답니다. 그 아래도 다육이들이 이렇게 있어요. 이 꽃나무가 자수정꽃이랍니다. 지금 몽오리가 져가지고 개화는 안 됐지만 꽃이 피면 보석처럼 엄청 예쁘더라고요. 거기 지인 언니네 꽃집에 갔더니 이 자수정 꽃나무와 잎에 무늬가 들어간 꽃나무가 있는데 그 무늬가 들어간 꽃나무는 4만 원이고 요거는 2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가 살 듯 말 듯 하더니 그냥 왔어요. 월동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그냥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꽃집 언니하고 꽃을 바꾸기로 하고 제가 갔어요. 무슨 꽃이냐 하면요, 분홍장구채하고 여기 뻐꾹나리하고 꼬리 조팝나무하고 몇 가지 가지고 가서 교환을 했어요. 그런데 이 꽃은 제가 그 언니가 이 꽃값은 쳐줬어요. 뻐꾹나리 꽃값은 2만 원을 주시더라고. 그리고 나머지 저기 분홍 장구채와 꼬리 조팝꽃은 요 자수정 꽃나무와 요 뻐꾹나리, 요렇게 생긴 뻐꾹나리가 있더라고요. 잎장이 저희 집 거와 틀려요. 근데 요건 벌써 꽃이 이렇게 피려고 이렇게 꽃몽울이 달렸더라고요. 좀 다르게 생겼죠? 저희 집 거는 이렇게 잎장이 길고 삐죽삐죽한데 요 아이는 잎사귀가 이렇게 둥글면서 다르죠. 이렇게 다르게 생겼답니다. 요거 뻐꾹나리가 이제 꽃이 개화를 하려고 이렇게 몽울이 지고 있답니다. 그렇게 해서 이 뻐꾹나리 꽃값은 2만 원을 받았고요. 그 나머지 가져간 거에서 요거 자수정 요거 2만 원이고요. 요거하고 여기 뻐꾹나리하고 요거 바이솔, 요거 한탄강 바이솔인가? 포천 바이솔. 포천 바이솔이 이렇게 커요. 이 포천 바이솔을 언니가 2,000원씩 팔더라고요. 그래서 포천 바이솔 2개 하고 해서 바꿔왔어요. 그래서 꽃모종 키워서 이렇게 돈도 벌고 이렇게 꽃도 바꿔오고 돈도 쏠쏠하게 벌었답니다. 자수정 꽃이 아직 개화를 안 해서 지금 꽃몽울만 이렇게 맺혀 있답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뻐꾹나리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기 자수정 꽃말은 친해라고 하네요. 친해.
이 뻐꾹나리의 꽃말은요, 영원히 당신의 것이랍니다. 왜 그런 꽃말이 붙여졌는지 모르겠어요. 영원히 당신의 것. 뻐꾹나리, 저희 집에 이 뻐꾹나리 화분이 엄청 크답니다. 요 아이는 가을쯤에 꽃이 피는데, 요 아이는 하우스에서 있어서 그런가 꽃대가 벌써 이렇게 올라왔답니다. 꽃이 피면 제가 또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꽃 생각이 났어요. 이름이 왁스플라워랍니다. 왁스플라워. 왁스플라워는 봄에 꽃이 피더라고요. 조인폴리아 가서 이 꽃을 살라고 봤을 때는 18,000원을 달라고 했는데, 이 꽃은 그 사장님이 10,000원에 가져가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는 다 죽어가는 거는 공짜로 주시고, 요거는 10,000원에 가져왔어요. 요 죽어가는 아이는 저쪽 정원에 식재를 해놨답니다. 요 아이는 왁스 플라워입니다. 유치님들 비 피해 없으시길 기원하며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